어려운 거예요.
꽉 잡아야 돼요? 떨어지면
이게 쉬운 문제야.
아, 이게 좀 더 너무 넓으면 힘들어요.
나가. 나가되니?
아, 존재가 아니야.
오셨어.
아, 진짜 속이 울렁거렸다니까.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우리 도재혁 선수 이제 좀 더 밑으로.
안녕하세요.
어.
아, 예를 들면 오늘 백일 승? 이게
뭐, 뭐 시상하는 거야?
백승이 뭐가
더, 더 내려갔어요. 사람적으로.
나?
주는 건가?
여백을 주면 안 되나요?
여백도 여백도 쳐야지.
꽃 안 주겠니?
찍어달라고.
아니야, 졸려.
아! 그럼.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목만 자- 거의 목만 잘라놓고서.
제가 제가 호 호선이 제가 따라해볼까? 뭐? 아, 아 머리 아파.
사람 목만, 목만 찍어.
맨날 맞다. 어, 맞아. 맞다. 뭐 이런 이런 거 하면 어, 그런다잖아.
증명사진이냐고.
이거랑 어떻게 이거랑 비교해요?
뭐 건들기나 배 아파.
이, 이걸 놔야지.
배 아파 졸려. 머리 아파 피곤해.
표정이 중요하죠.
가까이서 찍는 거를 뭐라 법사라고.
백승 도제.
참, 참.
백승, 백승지상 도제.
전자기기 갖고 계신 선수분들 반납해 주시고 없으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하세요.
어.
네, 다음 선수.
이거? 아, 아니 이렇게 찍어놓고 표정 완전 안티서부터 뒤에 맞추고.
야, 이게 뭐야, 이 음울한 표정은.
네.
어.
네, 다음 선수. 안 되겠네. 다음 선수. 게임 열심히 해야 되겠네. 네, 확인 한번.
그때 올렸던 전 게임하길 잘했.
얘, 얘도 저쪽에서 해봐.
연습을 안 했어요.
응?
맞아. 사십구 네.
새벽 네 시까지 했는데?
네.
찡 스캔 찡 컨디션 팔십 퍼센트. 찡 마인드 좋아.
어디 도망가?
마인드 좋고.
컨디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인드 쓰레기.
마인드 쓰레기. 개념 은퇴.
아,
은퇴전.
큰일이네.
때리지 마, 윤종아. 형 때리는 거 아니야.
하지마. 제 생각.
어, 연습실 가서 때려. 아무도 없을 때.
뭐, 뭐 했어?
저랑 예상했는데.
뭐 했어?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안 가르쳐 줘야죠, 저도. 뻥이에요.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가르쳐 드릴게요.
뭐, 뭐 했어?
한판 뱉어.
됐다 하겠지.
라마차 뱉어.
됐다 하고 뭐해?
서킷 뱉어.
됐다 하고 뭐해?
특성. 이렇게 벌쳐, 이렇게 벌쳐.
음. 이기면 이기면 최고지만 못 치면
근데 안 하잖아.
반려 반리더라도
<laughs> 형 어차피 관리 안 하잖아요.
나 안 해.
<laughs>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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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나 알려주려고 했던 대회라니까.
아, 저기가 불안한데.
불안해.
뭐, 뭐 할 것 같아?
뭐 할 거야?
어, 뼈다.
뭘 할지 몰라요.
여기 뼈밖에 안 돼.
근육 근육.